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벌써 피로가 몰려오고 어제 분명히 일찍 잤는데도 몸이 전혀 쉬지 않은 것 같은 느낌. 밥을 먹어도 힘이 나지 않고 한두 시간만 지나면 몸이 축 처지고 졸음이 쏟아져서 어디 앉기만 하면 그대로 꾸벅꾸벅 졸아버리는 그런 느낌 말입니다. 9988 건강라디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DJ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나이가 들어서 피곤한 게 아니다. 몸이 영양을 흡수하지 못하고 있다는 절박한 신호다. 이 이야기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보다 힘을 내보려고 몸에 좋다는 홍삼도 먹어보고 비타민도 챙겨 먹고 누가 좋다고 하니까 각종 영양제까지 사서 먹었는데 효과가 전혀 없는 겁니다. 먹으면 잠깐 반짝하는 것 같다가도 다시 금방 무기력해지고 몸은 계속 무겁고 마치 배터리 용량이 10%밖에 남지 않은 스마트폰처럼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꺼져버리는 그런 느낌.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이가 드니까 그렇지. 세월 앞에 장사 없다더니 내가 딱 그렇구먼. 몸이 예전 같겠어. 다 늙어서 그래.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오늘 저는 이 말을 단호하게 부정하겠습니다. 그 피곤함, 그 무기력함, 세월 탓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몸이 세포 단위에서 보내는 구조 요청, 지금 나 영양을 흡수하지 못하고 있어요 라는 마지막 신호입니다.
오늘 이 방송 끝까지 들으시면 왜 여러분의 몸이 그렇게 기운이 없고 왜 아무리 먹어도 힘이 안 나는지 그 깊은 이유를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당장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활력 회복 3종 루틴, 단돈 몇천 원으로도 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 몸은 마치 거대한 공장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먹는 음식은 그 공장을 돌리는 연료죠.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 이 연료를 태워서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는 데 있습니다. 아무리 맛있는 것을 먹어도, 아무리 영양제를 챙겨 먹어도, 아무리 보약을 먹어도 전혀 힘이 나지 않는 이유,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것입니다. 위산. 여러분의 위에서 나오는 강력한 산성물질이죠. 우리가 먹은 음식을 잘게 부수고 단단한 음식 속에 갇혀있는 영양소를 꺼내서 몸이 쓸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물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50대 이후부터 이 위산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젊을 때 100이 나오던 위산이 60대가 되면 3, 40으로 떨어집니다. 70대가 되면 20 아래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고기 속에 있는 비타민 B12는 분리되지 못하고 그대로 장으로 가서 몸 밖으로 버려집니다. 생선 속의 영양소도, 달걀 속의 영양소도, 우리가 설레면서 준비한 한 상의 음식도 몸은 흡수를 못하고 그냥 흘려보냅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큰 맘 먹고 비싼 한우를 샀다고 해봅시다. 부드럽고 기름기 쫙 올라온 고기 한 점을 오늘은 몸보신 좀 하자 하며 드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몸속의 위산이 약해져 있으면 그 소중한 단백질
젊을 때 100이 나오던 위산이 60대가 되면 30, 40으로 떨어집니다. 70대가 되면 20 아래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고기 속에 있는 비타민 B12는 분리되지 못하고 그대로 장으로 가서 몸 밖으로 버려집니다. 생선 속의 영양소도, 달걀 속의 영양소도, 우리가 설레면서 준비한 한 상의 음식도 몸은 흡수를 못하고 그냥 흘려보냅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큰맘 먹고 비싼 한우를 샀다고 해봅시다. 부드럽고 기름기 쫙 올라온 고기 한 점을 오늘은 몸보신 좀 하자 하며 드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몸속의 위산이 약해져 있으면 그 소중한 단백질 속에 붙어있는 비타민 B12를 떼어낼 힘이 없는 겁니다. 먹었지만 몸은 그걸 영양으로 쓰지 못하고 그냥 버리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흡수되지 않는 영양소는 어디로 갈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그냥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남는 것은 피곤함. 여러분이 요즘 유난히 몸이 무겁고 손발이 시리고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지치고 평소보다 더 깜빡깜빡하고 기억력이 흐려지고 밤에 잘 안 자지고 아침에 비몽사몽한 상태로 일어나게 되는 이유. 그게 다 영양이 흡수되지 않은 채 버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비타민 B12 부족은 우리 몸의 에너지 생산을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왜냐면 이 비타민이 우리 몸의 에너지 엔진을 켜는 점화 플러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점화 플러그가 없으면 차가 절대로 시동이 걸리지 않듯 비타민 B12가 부족하면 몸은 절대 힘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비타민 B12가 아무리 먹어도 흡수되지 않습니다. 위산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난 왜 이렇게 피곤하지? 왜 난 하루 종일 무기력하지? 이 질문의 진짜 정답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9988 건강라디오에서 알려드리는 활력 회복 3중 루틴을 딱 2주만 실천하세요. 여러분 몸의 엔진이 다시 시동 걸리는 걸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이건 어렵지도 않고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몸이 연료를 정상적으로 흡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과학적 원리를 아주 단순하게 실천하는 겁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아침 공복에 비타민 B12로 에너지 엔진 점화하는 것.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책상 위에 있는 작은 알약 하나로 하루 에너지 엔진을 탁 하고 켜는 겁니다. 비타민 B12는 에너지 생성 회로에서 불꽃을 튀기는 점화 플러그 역할을 합니다. 이게 켜져야 우리가 먹은 밥, 고기, 빵, 과일, 이 모든 것들이 연료로 바뀝니다. 이걸 아침 공복에 먹어야 하는 이유는 단 하나. 하루 엔진을 시작할 때 먼저 점화 플러그를 켜놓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내내 피로가 훨씬 줄고 아침 내내 뇌가 맑고 손발이 따뜻해지고 전반적인 활력이 달라집니다.
두 번째는 저녁에 마그네슘으로 몸의 브레이크 페달 밟기. 마그네슘은 밤의 회복 비타민이라고 불릴 정도로 중요합니다. 하루 종일 긴장하며 살아온 근육, 혈관, 신경들이 밤이 되면 풀어져야 하는데 많은 분들은 이게 안 됩니다. 왜냐면 나이 들수록 교감신경은 강해지고 부교감신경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때 필요한 게 마그네슘입니다. 저녁에 마그네슘을 마셔주면 몸의 브레이크 페달을 부드럽게 밟아줍니다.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던 잡생각도 줄어들고 당신의 어깨와 등, 종아리 근육도 풀리고 잠이 더 깊어지고 밤새 회복이 제대로 일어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침 식사 때 들기름 한 스푼으로 혈관 청소하기.
들기름에는 식물성 오메가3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혈관 속 찌꺼기를 청소하는 천연 혈관 세정제와도 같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혈관이 조금만 막혀도 손발이 차지고 어지러움이 생기고 순환이 느려지면서 전반적인 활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아침에 따뜻한 밥 한 숟가락에 들기름을 쓱 비벼 드시는 것만으로 혈관 속 굳어있던 찌꺼기를 청소할 수 있습니다. 단 하나, 절대 불에 올리지 마세요. 들기름은 가열하면 산패되어 몸에 오히려 독이 됩니다. 반드시 생으로 아침 식사 때 바로 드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이 세 가지는 어렵지도 않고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아침 공복 비타민 B12, 저녁 취침 전 마그네슘, 아침 식사 들기름 한 스푼. 이 세 가지만 딱 실천해도 당신의 몸은 다시 에너지를 만들 준비가 되고 혈관은 부드러워지고 세포는 다시 영양을 받아들이면서 활력이 되살아납니다.
제가 상담했던 박 선생님도 단 2주 만에 아침에 일어날 때 무기력감이 확 줄었다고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눈빛이 살아났습니다. 표정도, 걸음걸이도, 목소리도 달라졌습니다. 그분이 마지막에 하신 말이 잊히지 않습니다. 원장님, 제가 다시 저 같은 느낌이 납니다. 여러분, 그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은 누구나 회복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닙니다. 세월이 문제도 아닙니다. 몸이 흡수를 하고 있느냐 못하고 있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흡수를 도와주는 단계를 아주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몸에 다시 불씨를 살리는 작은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끝나고 당장 실천해보세요. 내일 아침이 오늘보다 더 가벼워질 겁니다. 오늘 밤이 어제보다 더 평온해질 겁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9988 건강라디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